자, 어이구, 저 발전기 짊어지고 가는 친구 저거 어떻게, 어이구, 힘들겠네. 자, 여기서부터는 이제 걸어서 걸어서 올라갑니다. 걸어서. 자, 걸어서 올라갑니다. 이렇게 걸어서 뭐 꽤 좀 올라가죠. 왜냐면 뭐 이 재미니까요. 올라가면서 곤충이라도 살피고 맑은 공기. 물론 이제 앞에 담배를 피는 바람에 이 친구들은 담배를 많이 핍니다. 좀 담배 냄새가 나지만 그래도 이야, 전반적으로 맑은 공기입니다. 와, 기분 좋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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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이제 등화채집하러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하, 운동되고. 자, 한번 올라가 보자.